사실상 청문회 거의 마지막 증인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문위원들의 신문에 제대로 답변하고 또 진술한 증인도 참고인도 있는가 하면은 아직까지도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고 이 청문회를 마치는 시간만 간절히 바랬던 그런 증인들이 대다수였을 겁니다. 위원장으로서 마지막 이제 여러분들 발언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에게 정말 여러분들이 사죄하는 마음으로 또 진솔한 정말 마음으로 여러분들 국민들의 이 힘든 마음을 조금이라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할애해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구순성 증인, 예,
음.
한 말씀 하시죠.
예, 아까 그 손혜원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그 보안 손님이라 하는 사람을 못 봤다고 하는 거지 제가 그 절차라든가 이런 거를 제가 그런 거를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봤으면은 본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 제가 못 봤다는 그런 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 그런 부분들이 정말 인터넷 상에서는 정말로 저한테는 또 저희 가족한테는 정말로 너무 아픈 그런 상처로 남습니다. 지금 그 양심선언 그것도 지금 그 인터넷에 보면은 양심선언을 한다 그래 놓고 안 한다고 또 이렇게 바꾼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기사가 나옵니다. 정말 제가 양심선언 그런 부분들에서는 절대 얘기한 적이 없고요. 그다음에 저도 답답한 마음은 세월호 그 저거 개인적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자, 마무리하세요. 예. 구순성 증인,
예,
관저 경계 구역 있죠? 본인 근무했던 구역.
예, 있습니다.
예?
예.
본인이 관저 대통령 경호를 위한 경계 구역이 있었으면은 보안 손님이 누가 들어오는지 당연히 알아야지. 모르면 당신은 근무를 소홀히 하거나 근무 태도가 불량한 경호원이었어요.
위원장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정말 정말 참 답답하고 한심한 증인들이구먼요.
자, 그렇지만 시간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정동춘 증인 마무리 짧게 해주세요.
네, 저는 이 뼛속까지 체육인입니다.
그런 답변.
체육밖에 모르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어쨌든 참 동네에 참 평범한 아주머니로 알았던 최순실 씨가 이렇게 크나큰 국민적 분노를 일으키는 그런 일을 했다는 데 대해서 저도 일말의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가능한 한 이 체육인으로서 관련된 부분에서 어쨌든 K스포츠 이사장으로서 마무리를 깨끗하게 잘해서 국민적 이런 분노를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윤선 증인, 위원장으로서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장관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권고하겠습니다. K스포츠 재단 설립 인가는 문화관광체육부가 내줬죠.
예, 그렇습니다.
이 재단이 대통령과 또 최순실 일가들이 대기업들을 사실상 거의 겁박해서 기금 모금을 출연시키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 재단입니다. 이 재단 어떻게 조치하겠습니까? 아까 위원들께서도 집행정지 가처분을 시켜서라도 국민적 공분에 장관인 증인께서는 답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그 부분 먼저 답변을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예, 저희가 법률상 할 수 있는 그 자산 동결과 또 활동 최소화는 이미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 전면 활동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행위는 위원님들께서 제안해 주신 그런 방법은 적절한 것 같습니다.
미르재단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장관 증인으로서 마지막 국민들과 또 우리 청문특위에 하시고 싶은 말씀 남기세요.
예, 이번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에 이 문체부가 중심에 서게 된 점 국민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문체부 직원들 지금까지 굉장히 상처 많이 받고 깊은 자괴감에 괴로워하는 직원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기관장으로 부처를 끌고 가는데도 결코 이 평이하거나 쉽지 않았습니다만 그 과정 중에 부족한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의혹들을 다 털고 또 지금까지 잘못된 부분들을 바로 잡아서 다시 한번 문체부가 국민 여러분들과 예술인들로부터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사죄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남궁건 증인. 예, 짧게 한 말씀 하세요.
네, 무엇보다 청문회를 통해서 여러 의원님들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이 어떻든 저 나름대로는 우리 이화여대 우수학생 유치를 위해서 시작했던, 열심히 하려고 했던 순수한 의도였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제가 능력이 부족했고 또 여러 가지 미숙한 행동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이화 커뮤니티와 또 많은 전국의 사회에 있는 우리 학생들한테 많은 아픔을 드린 것 같아요. 이 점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죄송스럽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노승일 참고인.
예.
예, 수고 많이 하셨고 안전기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원장으로서 국회 경호원을 오늘 같이 집에 귀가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한민국 젊은이로서 열심히 또 살아가실 수 있다고 우리 위원들은 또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들과 우리 특위에 한 말씀 남겨주십시오.
예, 제가 이번에 그 용기를 냈던 건 대한민국에서는 국민이 가장 무섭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그 용기를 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위원장은 이제 오늘 회의를 마무리하기 전에 사실상 이 최순실 일가의 국정농단의 실체의 전모가 밝혀지기까지 이 일을 사선의원으로서 제일 먼저 시작한 우리 안민석 우리 의원에게 짧은 소의 발언 기회를 주겠습니다.
예, 마지막 발언 기회를 주신 위원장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위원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14년 4월 8일 정확하게 이제 1010일 전에 대정부 질의에서 제가 국회의원들과 국민들 그리고 언론들에게 최순실이라는 이름을 최초로 세상 밖으로 꺼냈고 그리고 국정농단의 아주 일각의 부분을 국민들에게 알렸을 때 어느 누구도 믿지 않았던 그것이 불행의 시초였다고 봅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졌더라 그러면은 이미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그런 불행한 국정농단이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이제 청문회가 되고 국정조사가 되고 이제 특검에 지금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생각할 때는 이 진실은 아직도 10분의 1 정도밖에 드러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숨는 자가 범인이고 거짓말하는 자가 범인이라는 진실만 남긴 채 나머지 진실은 특검으로 남기겠습니다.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은 특검에서 아무리 진실을 더 맞춘다 할지라도 최순실 일당의 재산을 몰수하지 않는 한은 최순실은 또 그 일당은 부활할 것입니다. 최순실 일당의 재산을 몰수하기 위해서는 특별법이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특히 독일을 포함한 유럽의 최순실이가 은닉하고 돈 세탁을 한 그 규모는 전문가에 의하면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돈 세탁일지도 모른다. 그런 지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문회의 미진한 점, 또 밝혀내지 못한 진실, 이런 것들은 여야가 힘을 합쳐서 최순실 재산을 몰수하는 특별법을 만들어서 최순실 일당의 뿌리를 뽑는 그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에너지로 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무리.
감사합니다.
예, 안민석 의원 수고했습니다. 청문회를 마치면서 위원장으로서 이번 국정조사 활동에 대한 간단한 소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께서 우리 국정조사 특위에게 진실을 알고자 하는 국민적 기대에 충분히 부응했는가라고 물으신다면은 위원회를 대표하는 위원장으로서 자신 있게 그렇습니다라고 답할 자신이 없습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위원님들께서 실체적 진실을 낱낱이 밝힘으로써 다시는 이런 국가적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노력하였습니다. 국민께서 우리 특위에 부여하신 막중한 임무, 또 특위 활동기간 보내주신 가분한 관심과 성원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도적 허점의 한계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할 증인들이 불출석과 불성실한 답변 태도로 일관하여도 이를 바로잡을 마땅한 수단이 없었습니다. 입법을 통해서 주권자인 국민을 대변하고 대한민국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국회가 그동안 맡은 바 소임을 다해왔는지 처절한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는 헌정사에 길이 남을 선례를 남겼습니다. 역사는 이번 국정조사를 국민이 함께 했던 국정조사로 국회만의 대의민주주의가 아닌 온 국민이 참여한 직접 민주주의 현장으로 기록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2016년 11월 17일부터 오늘까지 약 두 달간의 국정조사 기간 동안 저희 특위와 함께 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정의롭고 공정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결코 침몰하지 않습니다. 실망과 좌절, 분노의 아픈 상처는 우리 모두 보다듬어야 합니다. 거듭 여러분의 기대에 충분히 부응하지 못한 점 위원회를 대표하는 위원장으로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위원회에서 오전에 의결을 했습니다마는 국정조사 특위의 활동기간 연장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활동기간 연장은 본회의 의결을 요하기 때문에 우리 위원회가 자체적으로 의결한다고 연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주 중에 사당 원내대표께서 만나고 국정조사 활동기간 연장 문제를 정말 심도 깊게 논의해서 특검 수사와 함께 같이 공조할 수 있는 그런 활동기간 연장의 건이 상정 의결되기를 간절하게 희망합니다. 그동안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신 위원님들과 특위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노고를 아끼시지 않은 특위 김요한 수석 전문위원과 입법조사관 그리고 위원 전문직 위원 직원들과 특히 국회 경호관 직원 여러분들께 정말 법적 제도적 미비의 한가운데 있는 동행명령장을 들고 성심껏 임무를 수행하고자 했던 국회 경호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특위 관계자 우리 보좌진 여러분들 그리고 특히 언론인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많은 어려운 상황과 위기도 있었지만은 파행 한번 겪지 않는 기록도 세웠습니다. 인내와 슬기로움과 지혜로운 협력과 협조를 아끼시지 않은 위원 여러분께 거듭 머리 숙여 감사드리고 박범계 더불어민주당 간사위원 그리고 우리 정유섭 새누리당 간사위원, 국민의당 김경진 간사위원님 그리고 <laughs> 바른정당은 간사가 없습니다. 예. 예, 우리 정의당 윤소하 의원 홀단신으로 정말 수고들 많이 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청문회를 모두 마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습니까? 이의 없으시면은 위원님들의 전체 뜻을 모아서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